찍을까요?
지금 찍고 있습니다. 네, 찍고 있습니다.
자, 이번에 새롭게 개조라고 해야 되나? 좀 가벼운 모델로 여기를 적재함 부분을 알루미늄으로 했기 때문에 기존보다 한 3kg에서 4kg 정도가 가벼워요. 가볍고, 그 다음에 전체적인 제원은 높이 같은 경우를 한번 보면 손잡이까지 해갖고 1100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600 정도 됩니다. 했을 때. 그 다음에 폭은 430, 넉넉하게 한 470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장점은 기존에는 볼트를 풀어서 가까이 좀 대시면 이 적재함을 닫기 위해서는 볼트를 풀었거든요. 너무 좀 불편하다. 그래서 이렇게 핀 타입으로 바꿨습니다. 핀 타입으로. 그래서 이렇게 자동으로 접을 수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그러면 딱 적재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벨트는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. 그 다음 여기를 보시면 기존의 계단에서 무거운 짐을 누르면 궤도가 접어지는 현상이 있었어요. 그것을 이렇게 개선을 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접어지는 현상을 방지했고요. 그 다음에 이 열쇠 공간이 굉장히 작아서 불편했는데 이 부분을 넓혔습니다. 그 다음에 내려서 할까요? 내려서. 자, 그 다음으로 손잡이 부분인데요. 기존에는 이게 없었어요. 장치가 없었기 때문에 이게 숙여졌거든요. 근데 반드시 이거를 눌러줘야 이렇게 숙일 수 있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인데 이렇게 장치를 할 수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빼서 더 늘릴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이번에 또 완전 개선된 게 속도도 조절이 가능합니다. 배터리 상태, 충전 상태, 그 다음에 스피드 느리게 되죠. 좀 더 빠르죠. 3단으로 해서 스피드가 설정되고요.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이 정도면 뭐 충분히 혼자 들고 차에 싣기에는 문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. 단지 이제 부피 문제인데요. 한 번 더 보죠. 예. 이상으로 이번에 그 드래곤사에서 새로 신규로 저희들이 커스터마이징한 드래곤 3라고 하죠. 가칭. 그래서 제품을 새롭게 리뷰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